우리는 계속해서 산상보훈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 주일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고 함께 나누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무리에게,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 보물, 즉 재물을 구제 등을 통해서 좀도 동록도 또 도둑도 없는 그 하늘 나라에, 하늘에 쌓아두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그 하늘에 항상 우리의 마음을 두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다. 하늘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명하셨고요. 또 나쁜 눈이 아니라 성한 눈으로 살아가도록, 그리고 특별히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면서 이 재물의 종, 재물의 노예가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보물을, 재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그렇게 명하셨습니다. 그렇다면은 주님의 그 말씀을 우리가 잠잠히 가만히 듣고 있느라면 한 가지 마음속에 고민이 생깁니다. 그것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감에 있어서 재물이 필요합니다. 육신을 입고 사는 동안에 물질은 필요합니다. 육신적인 삶을 위해서 또 꼭 필요한 것이 바로 이 재물, 물질 아닙니까? 그러면 주님께서 이 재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이 땅에 쌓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이런저런 고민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에 보면은 25절 말씀에 그러므로라고 그렇게 접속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앞과 이 뒤의 내용이 서로 연관이 있다는 말씀이지요. 그런 고민과 염려를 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오늘의 귀한 말씀을 그 대답으로 제시해 주십니다. 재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성도에게 주님께서는 가장 먼저 하신 말씀, 염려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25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25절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아멘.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목숨이 음식보다 더 중요하고 몸이 의복보다 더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음식이 왜 필요합니까? 목숨을 위해서 음식이 필요한 거예요. 옷이 왜 필요합니까? 몸을 위해서 의복, 옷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음식이 목숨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지 의복이 몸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지 이 반대가 되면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목숨을 주셨고 몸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목숨이 음식을 위해서 존재하면 안 됩니다. 몸이 의복을 위해서 존재하면 안 돼요. 맛있는 음식을 먹기 위해서 살아가는 게 이유라면 그 삶이 얼마나 안타까운 인생입니까? 아름답고 화려한 옷을 입기 위해서, 이 땅에 무언가를 추구하기 위해서 내가 살아간다면 그 인생은 참으로 안타까운 인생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음식과 의복을 위한 인생이 아니라, 이 세상의 것들로 염려하는 인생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는요, 그보다 더 높은 차원의 삶을 살아가라. 그런 삶을 위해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도록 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일이 아니라 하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시고, 지금도 구원받았지만은 아직까지 주님께서 영원한 나라로 부르시지 않은 것은 이 땅에서 우리가 더 가치 있는 일을 해야 하는 그런 사명이 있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세상 사람들은 이 의복을 위해서, 음식을 위해서, 세상 것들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목적이라면 우리는 그런 삶을 살지 말아야 된다. 주님께서는 목숨이 음식보다 더 중요하고요, 몸이 의복보다 더 중요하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필요한 것들 그때마다 공급해 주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염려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음식과 의복을 위해서 염려하지 말라, 그렇게 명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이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주님께서 산에서 이 무리와 제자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산상보훈의 말씀을 전해 주실 때에 하늘에 날아다니는 공중의 새가 있고요, 또 그 주위에 피어있는 야생화, 이 백합화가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요즘으로 치면은 시청각 교육, 시청각 교재를 주님께서 사용하셨습니다. 먼저 의복과 음식에 대해서 염려하는 백성들에게 주님께서는요, 음식에 대해서 염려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26절 말씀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아멘. 공중의 새가 날아다니는 거예요. 우리도 하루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은 새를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 이 공중에 날아다니는 새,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는데요. 파종도 하지 않고 추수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기 양식을 미래를 위해서 창고도 없고 쌓아두는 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공중의 새들이 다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죽지 않고 살아 있습니다. 그것을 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늘 아버지께서 이것들을 다 먹여주신다는 거예요. 창고도 없고 파종도 추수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자유롭게 하늘을 날아다니는 그 공중에 나는 새, 천부께서 기르시고 천부께서 먹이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셨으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지으셨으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셨기에 주님께서는 섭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것으로 하나님께서는 손을 떼신 게 아닙니다. 창조 이후로 지금까지 섭리하시는 거예요. 섭리가 무엇입니까? 간섭하시고 도와주시고 보살펴 주시고 붙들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새까지도, 공중의 새까지도 창고도 없고 파종도 하지 않고 거두지도 않지만은 하나님께서 먹여주시니까 너희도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주위에 보니까 백합화, 아네모네와 같은 야생화가 있거든요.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또 의복을 위해서 염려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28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아멘. 이 길쌈이 무엇입니까? 저도 잘 모르지만 요즘은 방직 기술이 워낙 발달해서 다 찍어내잖아요. 그런데 예전에는 길쌈을 해야 됩니다. 실을 가지고 어떤 그 직조로 하기 위해서 하는 모든 과정, 천을 짜는 모든 과정, 그게 길쌈이다. 그러지 않습니까? 수작업으로 해야 되는 길쌈, 참 어렵고 고됩니다. 들의 야생화, 백합화, 그것을 주님께서는 말씀하시면서 그 아름다운 자태를 드러내고 아름다운 옷을 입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야생화 백합화는 자기가 그 옷을 입기 위해서 아무런 수고도 하지 않고 아무런 길쌈도 하지 않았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아무런 수고도 하지 않았지요. 그런데 그 야생화, 그 백합화 입고 있는 옷이 솔로몬이 입었던 그렇게 화려한 옷보다 더 좋다, 더 아름답다, 주님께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30절 말씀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말씀합니다. 이 들풀, 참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세계 가운데 어떻게 보면 하찮은 것, 어떻게 보면 참 드러나지 않는 거예요. 눈여겨보지 않는 것, 그게 들풀 아니겠습니까? 주님께서 하고 많은 피조물 중에 들풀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생화를, 백합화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고 없어질 들풀이에요. 들풀만 해도 너무 연약한데, 하찮은데 내일 타서 없어지는 들풀이에요.
하물며 하나님께서는 이것 또한 하나님께서 입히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께서 오늘 입혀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보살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믿음이 적은 자들아, 왜 염려를 하느냐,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을 우리가 순서를 매길 수는 없지만은 다 너무나 귀하고 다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 것 하나 필요하지 않는 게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을 우리가 순서를 한번 정해서 세운다면은 가장 맨 선두에 누가 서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이 맨 으뜸으로 맨 앞에 서야 될 것입니다. 들풀은 어디쯤 서야 되겠습니까? 아마 맨 끄트머리가 아닐까, 맨 끝이 아닐까. 순서를 매기다가도 더 이상 아마 순서에도 들어가지 못하는 그 중에 하나가 들풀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런 보잘것없고 심히 연약한데도 하나님께서 옷을 입혀주신대요. 내일 타져서 없어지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관심을 가지고 보시는 것입니다. 공중에 나는 새, 들에 핀 백합화, 야생화, 들풀, 자기 힘으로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보살피심이 여전히 지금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피조세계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여전히 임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이 말씀을 마음에 품고 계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귀하게 창조하셨습니까? 다른 것들은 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특별히 우리는요, 사람은 하나님께서 흙으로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존재로 하나님께서 창조해 주셨습니다. 그 어느 것이, 그 어떤 피조물이 영을 가지고 있습니까? 없습니다. 짐승은 죽으면은 육신으로 끝나는 거예요. 몸이 썩으면은 그냥 끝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보이는 몸이 있지만 보이지 않는 영이 있고, 그 영을 가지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귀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얼마나 귀하게 창조하셨는데 우리를 하나님께서 돌봐주시지 않겠느냐. 그럼으로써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이거는 비단 의식주에 대한 것만이 아닙니다. 이 땅에 있는 것, 그것 가지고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 염려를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났고 이 땅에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꼭 마음에 기억하셔야 됩니다. 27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이 키가 무엇입니까? 수명, 목숨, 나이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가 염려함으로 그 수명을 한 자라도 조금이라도 더 연장시킬 수 있겠느냐, 그런 말씀입니다. 그만큼 염려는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는 이야기. 염려는 우리 생활 가운데 삶 속에 신앙생활 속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만약 염려해서 문제가 해결된다면 밤새도록 염려하지요. 그렇지만 염려는 또 다른 염려를 낳게 되고 근심과 걱정은 또 다른 걱정과 근심을 불러오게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을 얼마나 피폐하게, 힘들게, 궁핍하게 만드는지 모릅니다. 이 염려라는 이 단어, 이 뜻을 보면은 이 나누다, 분리시키다, 분열시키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마음이 온전하게 하나가 돼야 되는데 마음이 막 나뉘어져 있는 거예요. 염려하게 되면은 마음이 나뉘어지는 거예요. 마음이 나뉘어져 있으니까 염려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걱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루는 이 마르다가 길 가시는 예수님을 자기 집에 초대했습니다. 맛있는 걸 대접해 드리려고, 모시려고 기쁨으로 초대했습니다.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그 다음부터가요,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마르다 집에 들어온 날부터, 그 시간부터 이 동생 마리아는 예수님 발치에 앉아서 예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수님 곁에 딱 붙어 있었어요. 그런데 언니 마르다는 우리가 알듯이 예수님을 잘 섬기려고 이것저것 하느라고 굉장히 분주하였습니다. 마음에 짜증이 나기도 하고 마음에 섭섭한 마음이 들기도 하고, 자기는 이렇게 힘든데 발치에 앉아서 예수님 말씀 듣고 있는 동생 마리아가 미워지는 그런 마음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마르다에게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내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있구나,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마르다도 주님을 위해서 바쁘게 움직이고 분주하였는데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마리아처럼 주님 앞에 나와서 평안을 가지고 염려와 걱정을 다 내려놓고 분주한 삶이 아니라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의 말씀을 듣는 그런 삶을 살기를 주님께서는 마르다에게 원하신 것입니다. 마리아와 마르다 가장 큰 차이점. 마리아는 온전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요, 마르다는 마음이 막 분열이 되고 마음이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우리 성도님 지금 모습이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이 어떻습니까? 내 마음이 어떻습니까? 혹여나 행여나 염려, 걱정하고 근심하는 것이 없습니까? 그 염려가 어디로부터 오는 것입니까? 어디로부터 오는 것입니까?
우리는 이 세상의 것들을 염려하는 인생이 아니라 그 대신에 더 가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요. 주님께서는 33절에 아주 귀한 말씀, 핵심적인 그런 말씀을 해주십니다. 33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이방인들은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이것을 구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백성, 구원받은 성도들은 이것 구하지 말고, 이것은 공중의 새를 먹여주시고 백합화를 입혀주시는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있어야 될 것 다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니까 이거 구하지 말고 더 거룩한 삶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선 구해야 되는 것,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것들 다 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 이것은 산상보훈의 중심 주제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지금 마태복음 5장부터 계속해서 주님께서는 이 산상보훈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 한마디로 무엇이겠습니까? 성도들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아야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자신의 의를 자랑하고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자랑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입니다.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입니다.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야 하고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매일마다 호흡을 해야 되고 음식을 섭취해야 되는, 그래야만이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하늘의 것을 구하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라. 그런 삶을 살라. 우리에게 요청을 하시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느 목사님께서 오랫동안 목회를 하셨습니다. 몇십 년 동안 목회를 하셨어요. 그리고 은퇴를 하시는데 목사님의 고백이 그것이더라고요. 목회는 하면 할수록 어렵더라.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세상 일은 10년, 20년 하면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베테랑이라 그러지요. 일명 달인이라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목회도 10년, 20년, 30년 하면은 좀 달인이 될 것 같은데, 베테랑이 될 것 같은데, 한 30년 설교하셨으면은 이제는 설교 준비하지 않아도 강단에 서면은 하나님 말씀을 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대요.
교육전도사 때가 가장 쉬웠고 전임전도사 때가 가장 쉬웠고 목회를 하면 할수록 어려운 게 목회더라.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참 공감이 되는 말씀입니다. 세상 일은 하면 할수록 익숙해지고 쉬워지는데 하나님의 일은요, 그렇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하나님의 일은 세상의 일이 아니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구해야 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해야 되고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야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삶, 그런 목회를 해야 되기 때문에 목회는 하면 할수록 어려운 것입니다. 그게 정상이에요. 우리 성도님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할수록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신앙생활. 초신자 때가 가장 쉬울 수도 있어요. 어떤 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공부하는 학생도 공부를 하는 학생이 더 어렵지 모르는 게 많지, 공부를 하지 않고 포기한 학생은 모르는 게 없대요. 가만히 들어보니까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공부를 하고 연구하는 사람이 갈수록 모르는 게 더 나타나는 거지, 공부하지 않고 덮어버리면은 자기가 뭘 아는지 뭘 모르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모르는 게 없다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내 뜻대로 살아갈 때는 크게 근심이 되지 않습니다. 고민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떻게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와 다스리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 성도, 왜 마음속에 고민이 없겠습니까? 왜 신앙생활에 어려움이 없겠습니까? 주님께서는 우리의 신앙생활을 이렇게 한마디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르는 삶, 주님을 쫓는 삶, 그것이 바로 성도들의 신앙생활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기를 부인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 자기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됩니다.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을 따라가야 됩니다. 그런데 그 길은 좁은 문이고 협착한 길이고 좁은 길이라는 것. 그렇기에 신앙생활 하면 할수록, 주님께 더 가까이 가면 갈수록, 하나님의 뜻을 알면 알수록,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내 마음속에 여러 가지 고민이 일어나는 거예요. 삶 속에 고민이 일어나는 거예요. 신앙생활 하시면서 이런 고민, 이런 몸부림 전혀 없다면 한번 돌아보셔야 됩니다. 그 위대한 사도 바울, 신학자요, 선교자요, 목회자 아닙니까? 그 사도 바울도 끊임없이 자기 속에서 이런 고민이 있었어요. 성령의 법을 따르고자 하는데 육신이 연약해서 방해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자 하는데 자신의 욕심 때문에 여전히 마음속에 싸움이 일어나게 되고 고민이 일어나게 되고 갈등이 일어나는 그런 삶을 바울은 살아가노라 로마서에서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주님을 더 알면 알수록, 하나님 말씀을 더 들으면 들을수록 참 신앙생활 어렵다, 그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목회자 또 성도님 어렵습니다. 믿음생활 하시기가. 주님께서도 이 산상보훈의 말씀, 이 말씀을 주시면서 고민하라고 주시는 거예요. 고민하라고 주시는 거예요. 기복신앙, 하나님 잘 믿으면 다 잘 됩니다. 만사형통됩니다. 원하는 거 다 이루어집니다. 그건 아니지요. 성경 말씀에 그렇게 말씀하신 부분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매일마다 부족하지만 자신을 쳐서 하나님 뜻 앞에 복종해야 되고, 오늘도 자신의 삶 속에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부족하고 연약한 삶이지만은 자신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드러나고 십자가의 은혜와 역사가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삶, 우리가 궁극적으로 추구해야 되는 산상보훈의 말씀을 주시는 주님의 그 요청이시요 주님의 뜻이라는 것을 우리 성도님께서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모든 염려 다 주님께 맡겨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 말씀 보십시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염려가 무심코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염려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무심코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한 마리의 새가 내 머리 위로 지나가는 것은 막을 수 없지만 그 새가 내 머리 위에 둥지를 트는 것은 막아야 한다. 새가 내 머리 위로 날아가는 것, 그거 누가 막겠습니까? 하늘에 그물을 치겠습니까? 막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새가 내 머리 위에 앉아서 둥지를 트는 것은 막아야 되는 거예요. 근심이 찾아오는 것, 그거 누가 막겠습니까? 막을 수가 없습니다. 내일 하루 오늘 하루 내가 이제는 염려와 근심 없이 살아가야지, 염려 안 해야지, 하루에 100번 외쳐보십시오. 염려 없이 살아갈 수 있는가? 아닙니다. 육신을 입고 우리의 마음이 때로는 연약하기에 염려와 걱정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거 막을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은 염려가 나에게 찾아와서 내 마음을 나누고 나의 마음을 분열시키고 삶을 분열시키고 그리고 뿌리를 깊이 내리는 것, 그거는 막아야 된다는, 그것은 절대로 허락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의미가 조금 전에 읽었던 그 문장 속에 있는 것 아닙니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세상 일로 염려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있는 필요한 것들 주님께서 다 허락해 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고요. 우리 성도님께서는 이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눈을 들어서 하늘을 소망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힘쓰고 애써라. 그러면 그 모든 것들은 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 한 분 한 분 가운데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이 때로는 나에게 있어서 고민이 되고 때로는 이 말씀이 부담이 되고 이런 삶을 살지 못하여서 참 마음이 낙심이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극히 정상적이라는 것, 그런 고민과 그런 갈등 없이는 주님을 끝까지 따라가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 성도님께서 꼭 기억하셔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시는 삶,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외에 인생에 필요한 것들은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다 경험하시고 고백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제 마음속에 어떤 염려와 근심이 있습니까? 어떤 걱정이 있습니까? 주님, 이것이 어디로부터 오는 것입니까? 나의 욕심입니까? 믿음의 결핍입니까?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이 땅을 바라보면서 염려하고 걱정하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여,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그 목숨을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공중에 나는 새처럼 들의 백합화처럼 우리를 먹여주시고 입혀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주님의 돌보심을 늘 기억하게 하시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삶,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힘쓰고 애쓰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위의 것을 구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 땅의 것이 아니라 영원한 가치 있는 삶을 사는 우리 모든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도 불러주시고 주님의 말씀 앞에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것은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하늘 아버지께서는 이것을 우리에게 필요한 것임을 다 아신다, 공급해 주신다, 채워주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는 여전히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의복을 구하고 이 땅의 것을 구하는 염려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 없음을 주께서, 믿음 약함을 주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게 하셔서 하나님의 의식주를 구하는 삶이 아니라 이 땅에 필요한 것들을 구하는 삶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행여나 마음속에 염려와 걱정이 찾아와도 하나님의 그 염려와 걱정이 우리의 마음을 나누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분열시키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날마다 하나님 안에서 평강의 삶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귀한 뜻을 위해서 나아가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신앙생활 하면 할수록 참 어렵습니다. 믿음 생활 하면 할수록 내 속에서 여러 가지 갈등이 일어나고 여러 가지 부딪힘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길이 주님의 귀한 길을 따라가는 길임을 고백하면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영원한 가치를 찾게 하시고 하나님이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것을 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게 하여 주셔서 매일마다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귀한 삶을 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